안녕하세요. 엑셀의 신 저자 심쌤입니다. 이번에는 엑셀 초보자분들도 쉽게 사용하시는 자동 필터에 대해 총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우리가 흔히 쓰는 필터는 특정 문자를 추출하는 데도 많이 쓰이지만 이외에 숫자, 날짜, 색, 평균, 상위, 하위, 데이터 비교 등 다양한 기준으로 확장시켜 볼 수도 있어요. 예제 파일과 책 정보는 제목 아래 링크된 심컴퍼니 블로그를 참고해 주시고요. 바로 시작해 볼게요. 예제를 보시면 에이에스 접수에 관한 고객 정보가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서 표 위에를 클릭하시고 그리고 데이터 탭에서 정렬 및 필터, 그리고 필터라고 하는 깔때기 모양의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목록 버튼이 나타나요. 역삼각형 모양의 목록 버튼. 그러면 이걸 클릭해 보시면 여기에 필터 메뉴가 나오거든요. 먼저 정렬을 할 수 있는 기능이 있고 그 밑에는 체크를 통해서 필터링한 정보만 추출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텍스트 오름차순으로 정렬을 한번 해볼까요? 네, 정렬이 가능해지죠? 다시 원래대로 되돌아가고 싶다면 컨트롤 Z를 눌러서 네, 이렇게 되돌릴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다시 목록 버튼을 눌러서 이번에는 강남점과 신도림점만 추출을 하려고 해요. 그러면 여기 모두 선택된 거를 다시 체크를 눌러서 해제하시고 강남점과 그리고 신도림점만 체크를 하시면 돼요. 한번 해보면 모두 선택 체크 풀으면 다 해제됐죠? 거기서 강남점 그리고 신도림점만 체크하고 확인 되셨죠? 그리고 이 상태에서 제가 뭔가를 하나 더 중첩을 해보려고 해요. 예를 들면 에이에스 접수 내역에서 목록 버튼을 누르고 액정이 파손된 경우만 추출을 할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체크를 하셔도 되지만 액정이라고 텍스트 일부만 검색창에 쓰시고 확인을 누르시면 됩니다. 되셨나요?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지금 데이터가 얼마 되진 않지만 합계가 궁금하다. 신도림점과 강남점의 액정 파손 총 합계가 궁금하다 라고 하시면 금액이 있는 데서 이렇게 드래그를 하시고 화면 하단에서 이렇게 합계 금액 또는 평균 금액 등을 알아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특이할 만한 점이 있죠. 이 접수처와 에이에스 접수 내역은 다른 머리글들과 다르게 이 아이콘 모양이 달라요. 그러니까 보시면 필터링이 적용된 거는 이 필터 버튼이라고 제가 부르고 있거든요. 깔때기 모양으로 되어 있는 필터 모양, 필터 버튼이고, 그리고 필터링이 적용되지 않은 머리글은 역삼각형으로 된 목록 버튼으로 표시가 됩니다. 이것만 봐도 아, 어떤 것 때문에 데이터가 이렇게 추출이 됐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데이터를 다시 원래대로 복귀시키기 위해서 필터링을 해제하는 방법을 알아볼 건데요. 이것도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일부만 하는 것, 그리고 전체 하는 방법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접수처만 일부 매장에서 전체 매장으로 돌리기 위해서 접수처만 필터링을 해제할 거예요. 그러면 이 필터 버튼을 눌러버리면 아예 다 해제가 되니까 이 접수처에 있는 필터 버튼을 눌러서 접수처에서 필터 해제를 누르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전체 매장에 액정 파손건만 이렇게 나타나죠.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아, 나는 전체로 다 원래대로 데이터를 보고 싶다라고 하면 완전히 필터를 해제해야 되는데, 여기서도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로 이 필터 버튼을 누르면 돼요. 그러면 아예 이 목록 버튼까지 다 사라지게 되고요. 그리고 목록 버튼을 내버려 두고 그냥 필터링 된 것만 해제시키고 싶다 하시면 이 지우기라고 하는 버튼 보이시죠? 깔때기 옆에 X 모양으로 된 지우기라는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눌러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목록 버튼은 남아있고 필터링 된 거는 해제됐죠. 자, 그 다음에는 우리가 금액에서 특정 금액 구간만 추출을 하고 싶다. 예를 들면 십오만 원 이상인 금액만 알고 싶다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금액이 있는 목록 버튼을 누르고 그리고 숫자 필터라고 되어 있는 데서 다양한 옵션이 있어요. 제가 근데 십오만 원보다 컸으면 좋겠다고 했으니까 보다 큼을 누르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서 이상이면 여기서 크거나 같다를 눌러주시면 되고요. 초과면 그냥 이 등호 표시가 없는 것만 선택하시면 돼요. 근데 저는 이상이라고 했으니까 등호 표시가 같이 있는 부등호를 선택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다 십오만 원 이렇게 입력하시고 확인을 누르면 십오만 원 이상인 것만 이렇게 추출이 됐죠. 되셨나요? 자, 그리고 여기서 다른 예제로 넘어가기 위해서 필터링 된 걸 해제하고 싶다라고 하면 뭘 누르면 된다고 했죠? 네, 필터 지우기, 여기 있는 필터 지우기를 누르시면 되죠. 그리고 이번에는 회사에서 또 많이 쓰는 내용이에요. 특정 기간만 추출을 하고 싶다. 지금 여기에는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이 나와 있는데 완료일자에 있는 목록 버튼을 눌러서 보면 네, 이렇게 그룹화가 되어 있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여기에 있는 플러스 모양을 누르시면 이렇게 월까지 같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원하는 게 올해 이천이십일 년만이다 라고 하시면 이천이십일만 체크를 하셔도 되고, 또는 여기 날짜 필터에 보시면 다양한 옵션들이 있어요. 여기에서 다음 달도 있고 내일도 있고 오늘도 있고, 또는 올해, 내년, 작년. 그래서 저는 올해만 이렇게 쉽게 클릭을 해서 이천이십일 년도 데이터만 이렇게 추출을 했습니다. 네, 이것도 어렵지 않으시죠? 자, 그리고 다시 필터를 해제할 건데, 필터를 쉽게 해제하는 단축키는 Alt A C입니다. 우리가 데이터를 입력하다 보면 특정 데이터를 좀 체크하기 위해서 글꼴색이나 채우기색을 바꿔놓는 경우가 있어요. 지금 여기 휴대폰에 보면 노란색으로 휴대폰 번호를 강조해 놓은 게 있죠. 자, 그런 것을 추출하기 위해서는 목록 버튼 누르시고 색 기준 필터에 가셔서 노란색, 셀색 기준 필터를 누르시면 채우기 색을 이렇게 추출할 수가 있고, 또 글꼴색이다 라고 하시면 색 기준 필터에서 글꼴색 기준 필터, 빨강색만, 이런 식으로 해서 특정 색상으로 강조된 데이터만 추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아예 필터를 해제해 볼게요. 단축키는 Alt A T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상위 오 개 도시 시트로 넘어가 볼게요. 그리고 여기에서 저희가 하려고 하는 거는, 예를 들어 여기 지금 지역별로 국민연금 지급된 현황 합계가 있는데 상위 다섯 개 도시만 추출하고 싶다. 예를 들면 하위 삼십 퍼센트만 추출하고 싶다. 이런 식으로 숫자를 비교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마찬가지로 표 위에서 데이터를 클릭하시고 데이터 탭에 있는 정렬 및 필터 그룹에 필터를 클릭하셔서 목록 버튼을 이렇게 채우시는 거죠. 그러면 합계의 목록 버튼에서 숫자 필터를 클릭하시고 하단에 보면 이렇게 평균 초과, 평균 미만 또는 상위 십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여기서 만약에 상위 다섯 개 도시라고 하면 숫자 필터에서 상위 십을 클릭하시고 상위 십이 아니라 오로 바꾸면 되고요. 다섯 개라고 했으니까 항목이 되고, 만약에 퍼센트라고 하면 이 퍼센트를 눌러주시면 돼요. 하위도 마찬가지로 상위에 이 목록 버튼을 누르시면 하위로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해당하는 다섯 개 도시만, 서울부터 경남까지 다섯 개 도시만 추출이 됐어요. 만약에 평균보다 높은 노령연금에 대해서 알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번에는 합계에서 필터 버튼을 누르셔서 숫자 필터 그리고 평균 초과 눌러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평균보다 많은 노령연금을 수령하는 도시를 추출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오늘 필터에 대해서 많은 것들을 배워봤는데요. 숫자 비교를 위해 필터를 적용하면 수식을 굳이 쓰지 않고도 원하는 범위의 데이터만 추출할 수 있다는 거 배워봤어요. 오늘 배우신 내용이 유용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